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아니, 나 이거 괜찮아 보여가지고 들고 왔는데 역시 레나탈 때문인가? 내가 이 덱을 이 덱에 당하면서도 그렇고 하면서도 느낀 게 뭐냐면은, 아니 진짜 농담 안 하고 덱 자체는 괜찮아요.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괜찮은데 이 어쩔 수 없는 하, 그냥 어쩔 수 없는 그 레나탈의 영향이라고 해야 되나? 덱 자체라든지 구성 자체는 정말 다 괜찮은데 마, 그 체력이 사십인 것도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마흔 장이라는 게 진짜 너무 리스크가 큰 것 같아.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암만 생각해봐도 덱 구성이라든지 모든 거 다 괜찮은데 진짜 단 하나, 단 하나 너무 아쉬운 거, 마흔 장인 거. 그게 너무 아쉬워 진짜. 아, 일단 나왔네요. 좋아요. 아, 이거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좀 큰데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나왔으면 됐어요. 그 내가 레나탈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드로우라고 말을 했잖아요. 근데 이 덱에서는 드로우도 정말 많고 좋은 것들이 많아요. 근데 근데 진짜 옛날에 비교했을 때는 온갖 상황들을 다 고려했을 때 이전의 왕파는 뭔가 좀 긴박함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지금 아니면 이거 언제 또 강화하고 언제 또 이거 뭐 해야 되고 내가 상대를 계속 때려야 되는데 때릴 타이밍도 계속 놓치고 그냥 이게 진짜 안 좋은 상황들이 계속 일어났단 말이야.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그런 안 좋은 상황들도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면서 이전의 왕파는 정말 알짜배기만 썼거든요. 맹독이라든지 땜장이라든지 공격력 버프 위주로만 썼어요. 그런데 사십 장이 되면서 바뀌게 된 게 무엇이냐? 뭐 이제 비밀, 아, 비밀 통로래. 이런 독, 독 종류 카드를 많이 쓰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뭐 유틸리티 카드를 조금 더 채용을 하기 때문에 사십 장이라서 그걸로 인해서 왕파가 안정성은 조금 높아졌다라고는 얘기할 수 있겠죠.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진짜 기적이죠. 미라클이 일어났죠. 예. 약탈은, 아, 약탈이, 맘가는 뭔가 나중에 들어올 약탈에 쓰고 싶어. 물론 이게 막 좋다 나쁘다의 영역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저, 그냥 이거는 약탈이랑 쓰고 싶다라는 마인드. 그냥 선택의 차이지 뭐. 근데 지금 내가 상대 필드를 밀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막 불리한 상황도 아니고, 이제 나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이제는. 일단 이렇게 하고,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그냥 왕파 나와라. 왕파 나와라. 그냥 나는 나는 비통을 한 게 아니야. 이렇게 되면 나는 비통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무언가를 했는데 손해만 봤어. 어. 나 뭔가를 했어. 뭔가 했는데 그게 뭔진 모르겠네? 어. 아, 나 뭔가 했는데 뭔진 모르겠어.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또 왕파 이전의 단점. 이전에 왕파가 진짜 아쉬웠던 거 또 뭐였냐? 체력이 낮으니까 되려 이제 내가 죽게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예전에는 체력이 낮으니까 아, 결국엔 딜레이스에서 내가 져버렸네, 약간 이런 상황들이 일어난단 말이야.
이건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나는 그러니까 버프를 하면서 차근차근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지. 네, 낼게. 그러니까 딜레이스에서 결국엔 딸려가지고 지게 되는데 사십 체력이니까 딜레이스에서 절대 안 밀리죠. 나 이십일 체력 가였거든? 이십일 체력 가였으면 원래 체력 구였어. 구면은 진짜 위험한 상황이란 말이야. 그 위험 상황에서 벗어나기도 했고, 지금같이 이렇게 왕파가 나와주고 그냥 공격력 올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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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난 이미
아, 세다. 오늘의 덱은 왕파 도적입니다.
아,
와, 진짜 다행이다. 씨.
물고기 싸움에 칼 들고 오지 마.
그러니까 왕파가 나온 것도 좋은 건 맞는데 어, 지금 조금 큰일 났다 싶은 거는 뭐냐면 드로우가 안 나왔다는 거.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그러니까 내가 레나탈 덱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드로우 카드라고 진짜 강조에 강조를 하잖아요. 진짜 강조에 강조에 강조를 하잖아요. 드로우 카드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 안 나오면은 지금 이런 핸드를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오른쪽 봐봐. 이게 좋은 핸드 같아 보여요 혹시? 미친 듯이 말려요. 이 미친 듯이 말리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멀리건에서 무조건 드로우 카드는 잡고 가야 돼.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근데 얘가 흑마와 조금 많이 달라서 얘가 좀 더 약간 아쉬운 점이 뭐냐면 조건부 드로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비밀 통로를 제외한, 비밀 통로랑 탐지꾼 제외하면은 전부 다 조건부 드로우예요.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그래서 뭔가 억지로 내가 플레이를 구성을 해놔야 되지. 설마 상대가 덱 구성 봤을 때는 하렌 느낌이 조금 나는데 약삭 빠른 코볼트를 쓸까? 근데 쓴다고 하면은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좋아요. 일단 되게 좋아요. 좋아요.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드로우 한번 땡기고 얘네 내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딱히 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아하. 내는 게 맞았겠네. 이럴 줄 알았으면. <laughs> 하하맨을 하나 더 내지 말았, 말았을 걸 그랬나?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상대가 보호막을 쓴다면은 잡는 게 맞죠? 낼게요, 이렇게. 상대가 보호막을 쓴다면은 킬각인데 막으면 킬각은 아니거든? 근데 그래도 위험한 게 뭐냐면은 상대가 여기서 킬을 계속한다 그러면은 그게 최악이거든? 자, 야, 넌 뭐 그거까지 써. 야, 저거는 진짜 싱크빅이다. 근데 결국에는 내가 손을 잡았기 때문에 죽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손이 즉발로 때렸어야 됐는데 아마 사 뎀 모자랄 거예요. 어, 사 뎀 모자르네요. 손 잡아서. 손을 잡았기 때문에 살았네요.
결정해야 합니다.
세 개를 쓴다. 어, 체력이 팔이네? 이를 어째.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일밖에 안 남았잖아. 세상에나.
물고기 싸움에 칼 들고 오지 마.
내가 그 덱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모를 리가 있니?
나 데려왔군.
핸드는 나쁘지 않은데 기회면 나쁜데? 아, 진짜 왜 그래. 이거 다음 턴에 맹독 바르고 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그것도 있거든? 다음 드로우가 일 코스트 해적 아무거나 일 코 뭐 아무거나 나오면 되거든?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그러면은 이렇게 해도 돼. 다음 드로우가 일 코스트 아무거나 하면 상관없고 독도 상관없고 커틀라스 급사도 괜찮아. 다 괜찮거든? 근데 내가 말한 게 아닌 것이 나온다면은 조금 그래. 괜찮아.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드로우 땡기니까. 아, 좋아요. 자, 이러면은 이제 해적 내고 때리고 약탈 되죠. 커브상 아름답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아, 근데 진짜 커브 자체로서는 진짜 완전 그 마스터피스야.
마스터피스 하니까 그 아이돌 라, 아이돌 라이브인가? 그거 생각나네. 아이돌 라이브 맞냐? 아닌데? 말이 이상한데? 아, 아이돌 마스터와 러브라이브구나. 죄송합니다. 자, 내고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때리고 약탈로 다시 또 갖고 오고. 커브가 그냥 아름다워 미쳐 날뛰었다. 어, 커브가 진짜 아름다워 미쳐 날뛴다. 다음 턴에 왕파 은협수입 사기도 돼요. 근데 진짜 러브라이브 하니까 생각난 건데 나, 나 고등학생 때 그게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야, 근데 내가 고등학생 때 그런 애니메이션 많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랑 진격의 거인이랑 뭐 이런 거. 갑자기 추억이 새록새록 돋아나네.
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근데 웃긴 게 제가 그, 그때 당시에는 애니메이션을 잘 안 봤거든요. 애니메이션을 안 봤다라기보다는 내가 딱히 좋아할 만한 애니가 없다가 말이 맞지. 근데 내가 학생 때는 막 그런 게 너무 많았어. 액션 애니메이션. 싸우는 거. 나 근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 이러면은 두 장 드로우하고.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근데 니네 둘이 나온 건 조금 그런디? 그때 당시에 내가 막 딱히 막 좋아하던 애니가 많, 많았던 시즌이 아니었어. 요즘은 바빠서 못 봐요. 아니, 회사 다녀와서 유튜브 하면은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아, 안 보는, 안 보게 되는데 자연스럽게. 애니는 비교적 최근에도 보다가 요즘엔 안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수일 때라든지 시간이 많았을 땐 애니메이션을 봤는데 이제는 그러니까 월화수목금은 일하고 토일은 유튜브를 해야 되니까 볼 시간이 아예 없지. 일댐? 아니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애매하게. 근데 이거 땜장이가 나와. 땜장이가 나오, 그러니까 땜장이가 나오는데 맘가랑 같이 나와야 돼. 땜장이는 나왔네요. 근데 맘가랑은 안 나왔고. 근데 내가 여기서 때리게 되면은 드로우를 하게 되는 거잖아? 한 방에 죽일 생각을 해야 되나? 아니면? 아씨, 두 장 드로우하면 한 장 타는데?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좋아요. 죽냐? 근데 죽기에는 너무 힘든데? 내 체력이 많아서. 죽이면은 팔 데미지니까 이십사 데미지. 네크리움 단검을 끼고 네크리움 단검을 부셔야 되는데 부실 수단이 있나요?
빨리 결정해야.
절개. 와, 뭐야?
와,
영리한 판단. 항복하지.
아니 이, 내가 말했잖아. 진짜 이것 때문에 왕파가 레나타를 쓰는 게 진짜 좋은데 마흔장이라서 조금 그래. 저기 하는 말이 아니야. 난 빈말을 하는 게 아니야. 아, 물론 유튜브 할 때 좀 약파는 말도 많이 하긴 하는데 이것만큼은 내가 진짜 확실하게 말할 수 있고 이것만큼은 내가 진짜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 왕파가 진짜 <laughs> 레나탈이랑 좋아. 왕파가 그리고 메타에 좋고.
발리라. 육지로마 물고기 밥이나 주라.
야, 왕파의 밥. 지금 핸드가 나쁘지 않거든요? 그냥 뽑을게요. 지금 왕파 키우기에 너무 최적의 그거라서, 최적의 핸드라서. 근데 지금 핸드도 핸드인데 자갈치도적 잘 잡는 이유가 마비독 때문이거든요. 마비독으로 이득 교환을 하는데 나는 체력이 안 다는 거지. 그래서 매치업상 내가 유리한데 결국에는 레나탈이라서 레나탈 카운터는 레나탈 본인이야. 패가, 패가 지 혼자서 말려 그냥.
너 반짝이 못 가져간다.
잠깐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핸드 진짜 괜찮긴 한데 다음 드로우에서 좋을 거면은 맹독이나 마비독?
물고기 싸움에 칼 들고 오지 마.
이건 괜찮다.
피와 약탈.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맹독 좋아요? 근데 마비독이 진짜 베스트였는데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여기서 해적 나온 것도 괜찮아. 결국에는 드로우가 나와줘야 되고 또 결국에는 상황에 맞게끔 좋은 카드들이 나와줘야 하는데 일단 여기에 사 대 맞은 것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상대가 필드 좀 깔았다 싶으면 폭발 한번 써주고.
나가신다.
막 지금 불리한 상황은 절대 아니에요. 이거 쓸게요. 에요, 이렇게 써, 쓰고 내가 필드 주도권 먼저 가져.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은협수입독 자체를 아예 빼버리고 그냥 착취독, 아 착취독 맞나? 그 힐하는 거. 착취독을 쓰는 거지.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좋아요. 그냥 그걸로 버텨. 아니 착취독이 진짜 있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착취독이든 뭐든 그 두 개의 문제가 뭐냐면 결국에는 레나탈이라 사십 장이라서 내가 말릴 때가 많거든요? 근데 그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은협수입독은 드로우를 땡길 수가 있는데 착취독은 힐만 하는 거잖아. 그래서 덜 말렸, 그러니까 말렸을 때 덜 괜찮은 거, 덜 나쁜 거라고 하면은 덜 나쁜 건 은협수입이지. 그래서 뭔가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그래서 쓰기가 좀 그렇다. 음, 일단 땡땡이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그냥 낼게요.
물고기 밥이나 주라고.
어차피 해적 단어, 해적 단어는 죽든 말든 상관없어. 지금 상황에서. 그러니까 왕파는 지금까지만 키워도 충분해요. 왕파를 미친듯이 키울 생각을 하지 않아도 돼. 막, 아, 무조건 모든 버프는 왕파에 써야지 굳이 안 그래도 돼요.
피와 약.
그러면 당연히 왕파가 좋은데 굳이 안 그래도 된다 이 말이지. 포카를 썼기 때문에 이거 정리하기 힘들지 않을까? 그치만 드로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건가? 를 생각하고 있겠죠. 이게 조건부 드로우가 조건만 잘 받아쳐준다면은 개사기지, 이 덱이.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얘는 왕파는, 아 뭐냐, 자갈치 도적은 왕파의 밥이야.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근데 내가 정리 못했으면 졌네. 근데 정리 못해도 됐겠다.
영리한 판단이야.
오케이.
항복하지.
발리라.
야, 이거 이 턴에 동전 약탈해야 될 것 같은데?
해적 나가신다.
일단 왕파부터 뽑고 뒷일은 나중에 생각하자. 아, 근데 지금 상황 그래도 괜찮은 게 포칼이 있어가지고 초반만 어떻게 넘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거든요. 상대가 뭘 하느냐랑
화약이 더 필요하겠어?
내가 뭘 해내야 하느냐, 딱 이거. 칼이 하나 더.
육지로.
물고기 밥이나 치라고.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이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창조 손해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상대가 갑판원이라든지 느조스 일 등 항해사 냈을 때 그때 생각하면 또 필드 밀릴 거 생각하면은 그냥 어질어질해요.
화약이 더 필요하겠어?
아, 또 있네.
추락이다.
이 상황, 이 상황 자체가 그냥 어지래. 그러니까 아무리 포칼로 밀어도 되지 않냐 할 수 있는데 포칼은 이런 데 쓸 때가 아니야. 그러니까 남바선이라든지 그런 필드가 진짜 와 이거는 갱생 불, 아 갱생 불가래. 이거는 터치 불가다 하면은 그때 쓰는 거지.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아니면은 막 상대 중요한 타이밍에 한번 필드를 민다든지 그때 쓰는 거지.
영광, 내가
그냥 아 광역기다 하면서 그냥 쓰는 거는 그거는 나는 아니라고 봐요. <gasps> 와우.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내가 할 플레이가 있다든지 상대 플레이를 막는다든지 둘 중 하나 할 때 쓰는 거지, 포칼은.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이게 그린 스킨이 좀 있어야 되겠다. 그린 스킨이 나는 그냥 아예 어차피 왕파 뽑으면 되지 않나 했는데 아니야. 지금 이렇게 맛 어그로 맺힐 때는 누가 먼저 딜레이스 빠르냐 이, 이걸로 게임 이렇게 갈리는데, 그러니까 내구도 삼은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세 번 때리면 끝나는 거잖아. 근데 내구도 사는 버텨가면서 또 때릴 수 있단 말이야. 아 이게 그 이거 해봐야 알아요. 이거 진짜 님들이 해봐야 이건 알 거야. 어, 좋아요. 진짜 좋다. 와우. 뭐야 이거는.
물고기 싸움에 칼 들고 오지 마. 물고기 싸움에 칼 들고 오지 마.
야, 이 조건부 드로우가 조건만 되면 진짜 좋다니까 이렇게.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이게 대갑축이지. 어, 운 좋으면 끝낼 수도 있건. 진짜 운 좋으면은 다음 턴에 끝나. 그러니까 운 좋다의 기준. 이 지금 세 마리 중에서 한 마리만 살아도 돼. 이 세 마리 중 한 마리만 살고 상대가 도발 안 깔고 이런 거 안 쓰고 하면 됐는데 일단 이러면 킬각 안 나요. 네, 이러면 킬각 안 나요. 그러니까 만약에 <laughs> 난 무기 있다란 전제하였어. 무기가 있다라는 전제하에 했다면은 이겼는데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이거. 오케이. 끝나나 그래도? 안 끝난다.
조심하라고.
그냥 드로우를 좀 땡깁시다.
아주 날카로워.
어차피 내가 불리해서 막 허겁지겁 정리할 그 타이밍은 아니거든.
쳐주마.
그러니까 때리다 보면은 이겨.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
자, 무기 뽑으면은 킬각 세팅.
일단 눈에 보이는 걸로는 끝날 수 있거든? 눈에 보이는 걸로는 일단 끝나 보여. 이렇게까지 됐는데 상대가 저렇게 했다. 그러면은 끝난 것 같거든? 아, 이게 일 코 해적이면은 일 코 해적이고 한 포가 또 맞추면은 답이 없었을 뻔 했는데 오른쪽에서 탐지꾼 나왔다고 하니까 탐지꾼 그냥 내서 땜장이 맵이 그러면 데스윙도 때려잡는 십이 데미지. 데스윙도 때려잡는 왕파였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Rahktoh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